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재무에 관한 것들을 알아볼 건데, 이거는 21년 5월경에 인적 분할을 하여서 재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전 자료가 없어서 그냥 일기로 시작하여 가지고 그냥 이거는 한 방에 그냥 쫙 쫙 갈게. 연결 요약도 별도라고 해봐야 별도 자체가 얘들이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는 회사가 뭐 자본이 많고 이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무시할 만한 수준. 봐봐. 유동자산이 717억이지. 별도 해도 717억. 매출했노? 매출액이 518억. 연결로 해도 매출액이 어디노? 518억. 그러니까 별도나 연결이나 의미 없다. 얘들은 그냥 별도가 연결이다 생각하고, 유동자산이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유동자산, 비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꾸기 힘든 자산, 유동비율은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를 나눈 비율 152%, 당좌 비율이 120%, 유동자산에서 재고자산을 뺀 금액에서 유동부채를 나눈 금액, 유보율은 내가 부채를 안 적어놨네. 유보율은 자본금, 자본 항목에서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을 합한 금액에서 자본금을 나눈 금액, 678%라는 거는 자본금의 6배, 6.7배, 500% 이상을 유보율이 풍부하다고 할 수 있는 회사인데, 요즘 우리나라 회사들은 뭐 2000%, 3000%, 5000% 뭐고 이거 어디고, 한국조선해양도 높고 또 어디고 쿠쿠홀딩스 이런 거 48,000%, 최근에 공부했던 조선선재 이거 몇 프로였지? 조선선재 유보율 23,000%, 230배 있다라는 거지. 그런 식으로 쌓아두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다. 부채율은 부채 나누기 자본인데, 부채 한번 보자. 부채가 550억, 550억 나누기 자본, 자본 총계 594억, 594는 92%, 부채율은 92%, 부채율은 92%, 92% 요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요런 회사들은 유동비율 좀 괜찮고 유보율도 괜찮고 부채율도 100% 미만이라서 큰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자본 총계 나왔고 매출액 518억에 영업이익이 81억, 15% 정도 차지하고 당기순이익이 76억, 요건 퍼센트를 안 해놨네. 76 나누기 518은 14.6%네. 당기순이익은 14%네. 14%. 당기순이익은 14.6%. 부채율은 90, 아까 몇 프로였지? 90, 부채율 92%. 부채율 92%. 이렇게. 자, 복사 딱. 나중에 저 뒤에 붙여넣기. 자, 한번 보자.
자, 요거가 붙여넣기, 크기 조절하고 40 됐다. 이렇게 돼 있다. 다시 돌아가면은 <coughs> 아이고, 아이고 뭐하자, 아이고 뭐하자. 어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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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겠노. 그렇지. 자, 다시 크게 해서 요약 재무는 필요 없다 그래서 넘어가고, 자, 재무상태표로 들어가면은 유동자산, 현금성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 중에 717억인데 그 중에 현금성 자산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게 2210억이고 210억. 그리고 매출채권 물건 주고 일해주고 돈 받을 게 308억이고 요거만 합쳐도 한 500억이잖아요. 그리고 재고가 150억. 재고와 물건 주고 돈 못 받은 게, 그리고 현금성 자산 합치니까 500억, 650억. 총 유동자산 중에 650억이 재고가 150억, 그거 받을 게 300억, 이런 식으로 보면 되지. 비유동자산은 1년 안에 얘들이 이렇게 짧은 이유가, 짧다라는 게 보다는 좀 깔끔한 이유가 이제 다시 회사를 이제 1기라고 생각하니까 깔끔한 거지. 더 짭짤한 게 별로 안 붙어가지고. 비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을 바꾸기 힘든 자산 중에는 유형자산, 눈에 보이는 자산이 334억이다. 427억 중에. 자, 그리고 투자부동산이 한 32억, 무형자산이 한 16억이다. 이렇게. 그래서 총자산은 합친 금액이 1145억이다. 부채는 유동부채, 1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 총 469억 중에 매입채무 외상값이 120억, 124억. 요거는 이자 안 주는 거니까 패스. 유동성 차입금, 요거는 이자 주는 거지. 325억. 469억 중에 325억이 유동성 차입금이다. 요거. 나머지는 이자 안 주는 거고, 비유동부채는 80억 중에 퇴직급여 부채가 63억이고 나머지는 패스. 자본금 패스. 연결할 게 없으니까. 그래, 요거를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아, 그거는 요 손익계산서에서 하면 되겠네. 잠깐만, 이것도 저 손익계산서에서 하면 되겠다. 손익계산서에서 여기도 있고. 자, 다시 자, 계산서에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매출에서 원가 띄고 매출 원가 띄고 365억이 나오고, 그러면 매출 총 이익이 나오지. 518억에서 365억을 빼면 153억, 153억에서 판매비 들어가는 거, 관리비 들어가는 거 71억을 빼면 판관비가 내가 판관비를 안 적어놨네. 판관비가 영업이익 이거 안 적어놨네. 이거 왜 이래 놨지? 아, 참. 자, 영업이익에서 원가, 매출 원가, 뭔가 원가가 얼마? 365억, 365억. 365억에 365억이 나누기 518은 70% 차지하네. 원가가 70%, 70%. 그러면 판관비는 얼마였지? 71억.
71억 나누기 518는 13.7%, 13.7%, 6%고 7%가 차지한다. 이렇게 다시 복사, 다시 518 맞지? 그럼 다시 요것도 여기도 복사 붙여넣기. 아이! 실수했다 맞지? 복사, 여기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하고 저 뒤에도 하고 다시 돌아 들어갈게. 자, 여기도 복사 붙여넣기, 전체 크기 40, 40 됐다. 이렇게 딱 다시 원래 돌아가고, 자, 어디 몇 페이지고, 자, 요래 돼 있는 상태. 자, 요것도 이렇게 다시 붙여넣기. 자, 붙여넣기 됐고 다 됐지? 다 됐다. 그러면 얘들의 원가는 70%. 원가가 생각보다 뭐 많이 들어가는 회사는, 석유화학 회사들은 석유가 원가, 석유 가격은 뭐 뺄래 뺄 수가 없으니까 95% 막 이래 들어가는, 국도화학 이런 거는. 근데 얘들은 그에 비하면 70%면 굉장한 거지. 판관비만 좀 조절하면은 영업이익이 20%, 10%, 막 한 30% 가까이, 영업 30%는 힘들겠고, 맞지? 판관비, 인건비는 꾸준히 들어가는 거니까. 원가 70%에 판관비 13% 띄면은 영업이익이 15%가 나온다. 15%가 괜찮은 거지. 10,000원 팔면 1,500원이 남는 거니까. 거기에서 당기 순이익, 영업과는 상관없는 수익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가 아니고 빼고 더하고, 그리고 기타 수익 빼고 더하고, 세금 빼면 당기순이익이 76억, 당기순이익이 14% 차지한다. 순이익이 14%. 그래서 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나누면 earning price share라는 EPS가 나오는데 주당 순이익 893원이다. 1년 예상하면 1190원. PER 계산하는 거, price earning ratio를 계산하려면은 지금 주가에서 68,800원에서 EPS를 나누면은 얼마? PER이 57배, 57배. 대박, 대박, 개비싸, 맞지? 버는 거에 비해서 개비싸다. ROE는 리턴율 17%, PSR 수치는 매출에서, 시총에서 매출로 나누면 시총 1조 530억, 10503억 나누기 얘들 매출이 얼마였지? 518억. 3분기까지니까 요게 1분기 더 있다 생각하고 나누기 3 해서 플러스 1 해가 대충 계산하면 15.2가 나왔어요. 대기업은 2, 중소기업은 3, 바이오는 8이라는 수치에 대입해보면 굉장히 고평가라고 볼 수 있지. 그러면 이 회사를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거는 이 수치로만, multiple 수치로만 그런 거지, 이 회사가 성장하는 거를 바라보고 하면은 충분히 살 수 있겠지, 맞지? 이거는 상관없이 계속 이 회사는 사양산업이 아닌 계속 그 파이가 늘어나갈 수밖에 없는 산업이니까 이 multiple은 지금의 multiple은 아무 의미 없는 것. 지금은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계속 커갈 수밖에 없는 산업이니 지금 이 제일 쌀 수도 있는 그런 뭐 이렇게 수치로서는 계산하기가 애매한 그런 거지, 맞지? 자, 고래 다 했고 분기순이익이 76억 들어왔고 자기주식 처분 4억 7. 자, 이것도 현금 흐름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10억 정도 들어왔다. 분기순이익 76억, 조정 항목에서 36억, 운전자본의 변동에 마이너스 102억. 그래서 다 합치니까 플러스 10억 정도가 현금으로 돌고 있다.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돈을 투자하면 마이너스, 돈을 땡겨오면 플러스. 자, 마이너스 40억인데 어디에 투자를 했는가 보니까 마이너스 된 거. 투자활동으로 현금 유출액 나갔다. 투자활동으로 하는 현금 유출액이 42억인데 그 중에 금융자산의 증가라고 하는 얘들 뭐하는 회사인데 그거 환경 뭐 미세먼지 이런 거잖아. 근데 금융자산의 증가? 금융자산이 증가라는 건 뭐지? 얘들을 환경 미세먼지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주식을 사든 펀드를 사든 뭔가 출자를 하든 이런 데 투자했는 게 25억이란 말이고, 유형자산은 기계나 땅이나 차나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니까 16억. 요거는 괜찮다, 맞지? 근데 금융자산은 생뚱맞게 이게 뭐지? 이렇게 할 수 있다. 얘들은 투자했는데 무조건 그런데 투자한 게 아니라 기타 금융자산에 투자했다. 기타 금융자산, 투자활동 42억 중 금융자산에 투자했다. 물음표 던질 수 있는 거지. 무형자산에 9천만 원 투자했고, 그러면 재무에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19억이네. 갚았으면 마이너스, 땡겨왔으면 플러스, 갚을 거 플러스, 갚을 거니까 아직 안 갚았다는 소리지. 갚으려고 하는 거 플러스, 줬는 거 마이너스. 자, 재무활동으로 하는 현금 유입 계획이 43억인데 자기주식을 처분해서 돈이 42억 들어왔고, 그리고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출액 나간 게 62억 나갔는데 어떤 게 나갔는가 보니까 유동성 장기 차입금 상환, 유동성은 붙으면은 1년 안에 갚아야 될 차입금을 상환 갚았다. 20억 갚았다. 그러니까 내 수령이 났으니까 20억 마이너스 자기 주식을 38억치 샀다. 무슨 말인지 알지? 무상증자 비용 9,900만 수수료겠지. 수수료. 무상증자 이게 뭐 수수료 그 증권사 끼고 하니까 증권사 뭐 수수료 뭐 이런 거 주겠지. 맞지? 저그 회사에 내에서 이렇게 옮기는 거는 자기가 사람들한테 말해가 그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맞지? 뭐 수수료겠지. 아닌가? 자, 그렇게 해서 다 더하고 빼고 하니까 재무활동은 마이너스 19억, 투자활동 마이너스, 영업활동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 있는 상황. 시작할 때 현금성 자산이 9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아다다 맞네. 지금 현금성 자산이 210억이 됐다. 자, 현금성 자산의 감소가 이게 왜 감소야? 49억인데 시작할 때 현금성 자산이 9억인데, 9천만, 900만 원인데 210억이 됐는데 환율 변동 효과로 260억이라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환율 변동 효과로 260억이 됐고 실질적으로는 49억이 감소했다는 소리겠지? 그렇게 적어놨다 맞지? 요렇게 됐다. 자, 바로 넘어가면, 자, 보통주 이동채 씨가 200만 주 13%를 가지고 있는 최대주주, 이룸 TNC 3.74%. 근데 이게 이 지분이 아닌 것 같아. 지금 이게 9월 달인가 그래 돼가지고 11월 하여튼 이부 지분이 아닌 것 같아. 연결 포함 러시아 신규 설립, UK가 러시아가 아니고 영국이다. 영국. 요거는 탄소 배출권 사업을 하려고 영국의 종속기업을 만들어냈다. 자, 금융상품 종류별 공정가치, 금융상품 금융자산의 현금성 자산, 아까 전에 말했던 그거 매출채권 뭐 이렇게 해가지고 550억이고, 부채는 차입금 325억, 외상값 23억, 기타 금융부채 110억 해서 463억 이렇게 돼 있다. 자, 현금성 자산 아까 210억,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거 현금성 자산, 재고자산은 153억, 또 뭐 유형자산은 요번에 총 334억인데 요번에 산 게 건설 중인 자산 17억치, 뭐 나머지 빼고 하면 한 17억치 정도가 요번에 샀다. 요번에 샀다. 유형자산 담보 투자부동산은 32억 정도 되고 건물 34억 이렇게. 자, 무형자산은 16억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지금 취득한 게 9천만 원치 취득했다. 자, 또 뭐 있노? 매입채무 외상값이 124억이고 아직 주지 못한 게 91억이고 그거 외상값은 23억 합쳐서 요게 기타 뭐 유동채무 이렇게 합쳐서 124억. 차입금 은행에서 땡긴 게 325억인데 이자율 1.8%에서 2.12% 되는 게 285억이고 2.3% 되는 건 10억짜리, 1.6% 되는 거는 30억짜리, 총 합쳐서 325억이다. 그 중에 3개월 미만 갚아야 되는 게 103억이고 3개월에서 1년 차이가 328억이고 1년에서 5년 사이가 13억. 그래서 총 금융부채의 계약성 만기 이런 것들이 나왔다. 자, 자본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자본 76억으로 시작했고 보통주 자본. 자, 봐봐. 처음에는 400만 주가 300만 주로 시작했잖아. 맞지? 근데 무상증자를 한번 통해서 1500만 주를 불었는 거야. 액면가는 500원이고. 자, 무상증자 이게 57억 이렇게 했잖아. 맞지? 주식 발행 초과금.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빠져서 자본금으로 가는 거지. 요만큼 사가지고. 봐봐. 570, 이게 액면가 얼마고 500원이지. 500원 곱하기 500 곱하기 570만 주, 570, 30, 39,350원은 28억치. 아, 280만 주. 28억치. 28억치. 아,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지? 280만 주. 아닌데. 58억을 그러면 2억 2,800만 주. 모르겠다. 패스. 패스! 패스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이거 갑자기 헷갈린다. 산수가 안 된다. 내 산수가 약하잖아. 맞지? 하여튼 무상증자는 주식 발행 초과금, 다른 말로 자본잉여금이라고 하지. 자본잉여금. 자본잉여금 항목에서 요 돈이 어디로 간다? 자본금 항목으로 여기로 간다. 일로, 일로. 여기로 싹 가서 쌓인다. 자, 그리고 이익잉여금은 이익이 나면은 쌓아두는 곳. 지금 이제 1기밖에 안 됐으니까 76억이 쌓여져 있다. 이게 계속 쌓이면 뭐다? 1조가 되고 뭐 2조가 되고 이러면 이거하고 자본잉여금하고 합친 금액에서 자본금 나누면 뭐가 나온다? 유보율이 나온다고. 자, 고객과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 뭐 이렇게 환경설비 347억, 필터 촉매제 142억, 유지보수 28억, 이렇게 해서 518억의 매출을 올렸다. 자, 판매비 관리비는 급여에서 누적 100, 그러니까 비교할 게 없으니까 그 급여가 제일 많이 나가고 18억, 그리고 연구개발비 28억 나왔고, 그리고 직업수수료 한 9억 나왔고, 71억 정도 썼다 판관비는. 자, 기타 수익, 판관 영업이익과 상관없는 수익이 한 1억 4천 총 들어왔는데 외환차익 8,900만원, 외화환산이익 2,400만원, 자비익 2,400만원 들었고, 비용은 외환차손에 320만원 나갔다. 이렇게 금융수익은 이자 수익으로 한 1억 2천 들어왔고, 이자 비용이 2억 6천 나갔다. 왜 차입금 얘들을 한 부채율 97% 정도는 90, 부채율 중에 그 중에 차입금 325억 유동 차입금 있고 뭐 장기 차입금 있고 한 3, 400 정도 되잖아. 거기에 대한 이자가 2억 6천 나갔다. 이 말이겠지. 자, 또 뭐 있노? 특수관계자라고 할 수 있는 건 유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업. 그러니까 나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나한테 콧방귀나 낄 수 있는 데가 에코프로고, 기타 특수관계자는 에코프로로 인해서 파생되는 이렇게 우리 이제 사촌들 이렇게 쭉 있다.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GEM, 이노베이션, AP, CNG, EM, 어벤처스, G, 로지틱스, 상해, 에코 환경과학, 유한공사, 에코프로 BM 아메리카, 에코프로 글로벌, 포항 아이스퀘어, 그린테크 1호 벤처투자조합, 이렇게 이룸 TNC 이런 식으로 쫙 있다. 그래서 보면은 이런 특수관계자 회사들하고 이제 그 매출 매입을 보니까 여기다 관계되는 회사들이 팔아먹은 게 68억 치고 사온 게 한 5억 8천치. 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한테 27억, 에코프로 EM에 27억 이런 식으로 크게 팔아먹었다. 채권은 받을 돈이 27억인데 그중에 에코프로 EM에 18억 받을 게 있고, 줄 거는 에코프로 BM에 4억 6천 줄 거 있고, 에코프로에 1억 3천, 총 6억 줄 거 있다. 제공받은 지급보증 에코프로의 KB 하나은행이 보증처 에코프로가 보증을 했는데 하나은행에다 부탁을 206억을 이렇게 차입금 연대보증을 해서 21년부터 22년 2월 26일까지 연대보증을 서줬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제 액면 분할 이거고 인적 분할 하는데 뭐 회사가 잘못되면 네가 어느 정도까지 보증해라, 뭐 이렇게 보증서라 이런 그런 것들 차입금. 인적 분할을 하니까 여기서 갚을 돈을 얘들이 몰라라 하면 안 되니까 네가 며칠 언제까지는 네가 감당해라. 그게 뭐 보증금 그런 거겠지. 경영진에 대한 보상 3억 9천 정도. 이게 한 명이 아니고 몇 명이겠지, 맞지? 자, 상기 배정 비율에 따라 전후 발행 주식수는 다음과 같다. 분할 전엔 에코프로가 2200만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분할하면서 에코프로가 1800만 주를 가지고 에코프로 HN이 380만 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 HN이 처음에 분할할 때는 380만 주가 무상증자를 하면서 지금 2200만 주를 6, 38, 6, 8에 42, 6, 30, 한 1대 6으로 분할했나? 1대 5로 분할했나? 5, 3, 15, 5, 5, 8, 40. 몇 대 몇으로 그거 무상증자 했는지는 모르겠고. 자, 배당에 관한 사항이 들어가면 얘들은 뭐 이제 배당 없지, 아직 없다. 배당 생각도 안 하고 있다. 자, 무상증자, 무상증자는 1100만 주를 무상증자했다. 요거 곱하면은 5 1 5, 5 1 5 4 20, 570억. 아까 근데 왜 계산이 안 됐지? 아까 570억, 570억이 아니고 수량 액면 곱하면 5,500만원. 넘어가자. 머리가 안 들어간다. 하여튼 무상증자 1100만 주를 그거 증자했다. 요 무상증자의 돈은 자본 유보, 자본 잉여금 항목에서 열로 옮기는 거. 무상증자. 그래서 총수가 변했다. 수량 1100만 주가 풀려가지고. 자, 뭐 여기에 매출 채권에 대한 328억에 대한 대손 충당금은 24억 정도를 설정했는데 7.3% 정도 된다. 7.3%. 그러니까 100개 팔면은 한 7개의 가격은 돈 못 받는다 생각해서 미리 내 돈을 채워넣는다. 이런 말이지. 7.3%가 돈 못 받을 각오를 하고 있다. 이런 거. 자, 저런 게 적으면 적을수록 매출 채권 이꼬르 현금, 매출 채권 회전율을 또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 회사는 30일 만에, 어떤 회사는 20일 만에 무조건 돌아온다 그러면 그거 자체가 20일 지나면 무조건 현금이라는 소리 똑같은 거고, 90일 만에 돌아온다, 100일 만에 돌아온다 그러면 뭐 한 200일 만에 돌아온다 그러면 그 시간 동안은 내가 그 돈으로 가지고 이제 뭘 하지 못하는 묶여있는 돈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식의 계산을 할 수 있다. 거의 6개월, 6월 이하의 92%가 다 복귀된다는 소리지. 매출 채권의 6개월 이하 92%. 재고자산 같은 경우는 합쳐서 총 152억인데 전체 자산의 13.4%, 회전율은 3.59회가 돌아가고 있다. 재고자산. 진행률 적용해서 수주계약 아까 했던 건 뭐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을 보통 6개월, 뭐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은 21년 5월에 시작해서 21년 9월, 이것도 6개월이네. 18억짜리. 뭐 21년 5월에 시작해서 21년 12월, 이것도 6개월짜리 50억. 21년 5월에 시작해서 22년 6월, 이거 1년짜리 180억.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수주계약이 410억. 미청구 공사, 공사 미수금 아직까지 못 받은 건 없고 진행 중이고 막 그렇겠지. 자, 최대 주주는 이동채 13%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게 9월 30일 기준이라 가지고 지금하고 숫자가 안 맞을 수 있어. 안 맞을 수 있어. 보고서 제출일 기준 11월 15일이니까 주식 공개 매수 따라 최대 주주가 변경됐다. 변경됐단 말이지. 11월 4일 제주된 최대 주주 변경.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11월 12일 날 이제 주식 대량 보고서를 이제 참고했다. 에코프로에 있긴 내가 해놨는데, 네. 에코프로가 31%. 이제 지분이 막 이동체에서 바뀌어가지고 에코프로가 31%, 지분이 에코프로가 31%를 가지고 있다. 이동체 아니다. 지금은 이동체 아니다. 이렇게 됐다. 이동체가 아니다. 이제 아니다. 자, 그리고 소액주주는 그러면 31%니까 한 1,500만 주 이렇게 소액주주들이 돌아다니고 있고, 최고가는 18만 2천원 갔을 때가 있었고 21년 8월, 최저가는 28년 8월 그 달에 9만 3천원 갔을 때도 그 달에 와, 두 배가 뛰어뻗네. 9만 3천원에 샀던 사람은 18만 원도 갔었네, 맞지? 아니다, 30 뭐고 이거 무상증자 했는 것 같다. 36만 원짜리가 있었다. 아, 쏘리. 36만 원짜리가 있네. 내 눈이 우리 됐네. 37만 원짜리가 있었다. 37만 원. 21년 7월에. 와, 37만 원 가다가 이때 무상증자 했겠지, 맞지? 갑자기 이렇게 반동안이 날 수는 없으니까 무상증자 이때 했지 싶다. 자, 요거 아까 봤던 거고, 다시 요거 이제 임원들 패스, 직원들 평균 근속연수는 4.6년, 와, 급여는 6천만 원인데 이게 3분기까지 6천만 원이라 가지고 9월달까지 나머지까지 합치면 7, 8천 되겠다. 와, 에코프로 상장사 3개, 이게 유의적인 에코프로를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이 관계사들이 없어? 얘들이 없더라고. 에코프로 아까 전에 에코프로 잠깐만, 여기 최대 주주가 에코프로가 가지고 31% 됐잖아. 그러면 이게 그 사업 그 뭐 전자공시 이거를 할 때 9월 30일 기준이라 가지고 이 에코프로가 30%를 31%를 적어놨어야 되는데 못 적었어요. 뭔 말인지 알겠지? 이게 11월 달에 공시된 거라 가지고 9월 30일 기준에서는 이동체가 있었지 에코프로가 가지고 있지 않다. 근데 지금은 에코프로가 31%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에코프로에이치엔, 에코프로 HN이 가지고 있는 거는 어딨노 이거 100%짜리 그거 러시아 요거 아, 러시아란다. 영국 거 100% 지분 가지고 있다. 조만한 거 이동체가 에코프로. 자, 비상장 그 영국 거 가지고 있고, 당사의 대주주 포함해서 영업상 중요 거래 내역은 에코프로하고 매출, 에코프로 아까 전에 68억 받던 것들 다시 한번 더 짚었던 거 넘어가고, 지급 보증 넘어가고, 그리고 단일 판매 공시 21년 7월, 21년 7월, 21년 10월 요렇게 했는 게 단일 판매 공시했는 게 microwave 전자파를 이용한 그 유기화합물 제거 시스템 납품 계약했는 게 65억짜리 21년 6월부터 21년 12월까지 납품 계약했고, 21년 7월에는 온도 저감 설비 장치 RCS 공급을 101억짜리 21년 7월부터 22년 5월까지 딱 했고, 그리고 또 이제 공개 매수자 에코프로가 샀는 게 지주회사 요건 충족으로서 보통주를 공개 매수에 610만 주 주당 11만 원에 공개 매수 신고서 샀다. 에코프로가 샀다. 이렇게. 중요한 소송 사건은 뭐가 있노? 한번 보자. 해외 법인 있고, 소송가액은 차이나 달러, China 엔, 차이나 그거지 맞지? 만 위안화, 원화로 합치면 한 18억짜리 뭐가 걸려있다. 18억짜리. 자, 제재, 그리고 중소기업에 해당되고, 종속회사는 이게 그거 런던, 그거 영국에 있는 거 환경 컨설팅, 이거 그거 탄소 배출권 팔아먹으려고 만드는 회사. 자, 계열 회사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HN이 상장사고, 나머지 에코프로 EM, 이노베이션, GM, CNG, AT, IS, ICT, 로지틱스, 해파랑우리, 이룸 TNC, 에픽스, 카우치그램, 아이스퀘어 벤처스, 에코프로 BM 아메리카, 포항 아이스퀘어 그린테크, 상해 예크 환경 과학유한공사, 에코프로 UK LTD, 에코프로 글로벌 이런 데는 그냥 비상장 회사. 출자는 아직까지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출자는 뭐 설립을 해서는 아직까지 출자금 나올 건 없다. 전문가 뭐 크게 없고, 네이버 금융은 정말 훌륭하지. 마무리로.